트로트 남자 가수 박지현이 한국 연예계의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 많은 대기업과 대기업에 대한 인기와 강한 매력에 힘입어 그는 주목할 만한 기업들로부터 엄청난 수의 광고 계약을 끌어냈다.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박지현이 삼성그룹으로부터 무수한 광고 계약을 따내는데 성공했다고 한다. 박지현의 인기는 삼성그룹으로 하여금 한국 연예계에 이 보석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느끼게 했다. 삼성그룹은 이날 오전 긴급회의를 열어 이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박지현이 대중의 애정과 관심에 얼마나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지를 보여줬다. 비록 다른 브랜드들로부터 많은 협업 초대를 받았지만 박지현은 삼성과의 광고 협력을 계속하고 싶어한다. 그는 재능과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높은 도덕적 자질로 알려져 있다. 이러한 잠재력과 두각을 나타내며 박지현은 앞으로 한국 예능의 하늘에 빛나는 별이 될 것을 약속한다. 특유의 목소리와 발랄한 연주 스타일로 알려진 박지현은 대중의 관심을 끌었을 뿐만 아니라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폭넓은 인정을 받았다. 그는 한국 전통음악 장르인 트로트 마을에서 새로운 인기 요인 중 하나로 여겨진다. 박지현이 기업과 브랜드에서 큰 관심을 끄는 것은 그의 매력적인 외모뿐 아니라 무대 연출력 때문이다. 그는 특히 생방송에서 강한 인상과 관객과의 좋은 상호작용 능력을 보여주었다. 이는 박지현이 광고 파트너에게 주는 브랜드 가치를 더욱 더한다. 미모와 재능, 도덕적 자질이 결합된 그는 연예계에서 두드러진 얼굴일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고 신뢰하는 모델이다. 많은 광고 계약을 따내고 삼성 등 대기업의 주목을 받으면서도 박지현은 여전히 겸손하고 헌신적으로 일에 임하고 있다. 모든 활동에서 그의 진지함과 전문성은 나름대로의 반향을 불러일으켰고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발전을 견인하는 데 기여했다. 지현은 앞으로 펼쳐질 미래와 뜨거운 국민 성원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다양한 성공과 한국 예능의 명랑한 이미지를 만드는 데 기여할 전망이다. 박지현의 활동은 단순한 연예 활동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그는 수많은 자선 공연을 통해 모금 활동을 벌이며 소외된 이웃을 돕기 위해 꾸준히 기부를 하고 있다. 이러한 행보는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주었고 그의 인기는 날로 높아져 갔다. 박지현은 또한 자신의 음악을 통해 한국 전통문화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고자 했다. 그는 전통 트로트 음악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여 새롭고 신선한 음악을 만들어냈다. 그의 음악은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사랑받으며 세대를 아우르는 큰 인기를 끌었다. 그는 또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자신의 매력을 한껏 발휘했다. 그의 유머 감각과 사람을 끌어들이는 카리스마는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다. 박지현의 출연으로 인해 예능 프로그램은 연일 화제가 되었고 그의 인기는 더욱더 상승 곡선을 그렸다. 박지현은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그의 이름을 브랜드화하는 데 성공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을 걸고 다양한 제품을 출시하며 팬들과의 접점을 넓혀갔다. 그의 제품은 품질과 디자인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고 매출 또한 크게 증가했다. 이처럼 박지현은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한국 연예계의 중심에 서 있다. 그의 끝없는 열정과 노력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과 성공을 이어갈 것이다. 박지현은 이미 한국 예능의 하늘에 빛나는 별이 되었고 그의 빛은